네, 이 단원 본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주제는요, 변화를 꺼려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목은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People are reluctant to change. 사람들은 변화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Because they are uncomfortable. 불편하기 때문에. 됐죠? 자, 본문 설명을 할 건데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들은 이렇게 미리 다 단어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일시정지를 하시고 이렇게 쭉 다 쓰고 본문 설명을 같이 들어도 되고, 아니면 본문 설명을 들으면서 그때그때 일시정지를 하면서 중요한 표현들을 똑같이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문장 구조 다 써줄 텐데 여러분들도 똑같이 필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문장 볼게요. 우리는 we are always reluctant to make long-term changes. 항상 꺼려합니다. Be reluctant to. 자, 여기서 우리가 make changes라는 거는 변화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long-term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꺼려합니다. 무엇을? 장기간의 변화를 만드는 것을. Because 왜냐하면 they 그것들은 can be uncomfortable. 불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때 they가 나타내는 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기에서는 바로 이 앞부분에 있는 long-term changes를 대신해주는 대명사입니다. 장기간에 거친 변화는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별표 쳐주고 주제문이라고 써주세요. 이 지문은 두괄식으로 되어 있어요. 두괄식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주제문이 문 뒤에 제일 첫 번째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머리 두자를 써서. 자, 나머지는 이제 다 근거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we are essentially, 우리는 본질적으로 creatures of habit, 습관의 동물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습관의 동물이란 무엇인지 또 그 뒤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we do things a certain way. 우리는 특정한 방식으로 일을 합니다. 여기에서 a certain way 앞에 전치사 in이 생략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And 그리고 our habits, 우리의 습관들은 become integrated 됩니다. 통합되어진 상태가 무엇으로? Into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으로. 즉 우리의 습관은 우리의 행동으로 통합됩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은 become integrated into가 무엇 무엇으로 통합되다라는 뜻인데 이 표현은 자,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Integrate A to B 하면은 A를 B로 통합하다라는 뜻인데 얘의 수동태형이에요. 우리 수동태 쓸 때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쓰는데 꼭 be동사뿐만 아니라 become을 써도 그 다음에 피피를 취해주면은 수동태형이 됩니다. 그리고 자, if you have any questions, 만약 당신이 질문이 있다면 또는 여기에서는 이제 의구심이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의구심이 든다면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자, 우리 항상 this나 that, 지시 대명사 또는 지시 형용사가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쓰시오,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잘 알아두세요. 이때 this가 뜻하는 거는 뭐냐면 앞문장이 됩니다. 앞문장이 어떤 소리를 했죠? 이 삼 번 문장 이거를 이제 그대로 쓰면은 되는데 우리는 특정한 방식으로 일을 하고 그리고 습관은 우리의 행동으로 통합된다. 즉 습관이 우리의 행동이 된다. 자, 이게 만약에 의심이 든다면 just transfer your wristwatch. 자, transfer A 그 다음에 to B 하면은 A를 B로 옮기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의 손목시계를 다른 쪽 손으로 한번 옮겨보세요. 자, 우리 손은 두 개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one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손은 the other hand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어서 나옵니다. Another hand 아니에요. Another는 여러 개 중에 막연히 또 하나를 뜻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other도 안 됩니다. other도 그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손목시계 늘상 차던 것을 한번 다른 쪽 손에다가 옮겨서 차봐라. Even though it should not make the slightest difference. 자, 만약에 여기에서 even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이라는 뜻이고 이 it은 가주어입니다. 그것은 the slightest difference, 가장 작은 차이도 만들지 않아야 하지만. 자, 근데 이 이때 it은요, 사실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가주어 it이기 때문에 진주어를 찾아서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 진주어가 이 부분이에요. On which hand, 어느 손에 it is worn, 그것이 차여져 있는지. 이때 it이라 함은 손목시계를 뜻합니다. Wrist, wristwatch.
손목시계가 어디에 차여져 있는지는 사실 차이가 있어서는 안 돼요. 별 차이가 없어야 하지만 you will soon find, 당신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이 that절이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이에요. 그래서 뒤에 완전한 문장을 취합니다. 당신은 곧 that 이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 that 이하를 보면은 you, 당신이 are very aware of the change. 그 변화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인식하고 있다고. And, 그리고 그것은 may even feel, 심지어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Cumbersome or awkward 하면은 성가시거나 어색하게. 자, 이때 it은 시계를 바꿔찬 것을 뜻하겠죠. 앞문장에서 시계를 바꿔찬 것. 자, 그 다음에 이거 육 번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장인데 returning 동명사입니다. 원래 우리가 return A 그 다음에 to B 하면은 A를 B로 되돌려 놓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까지가 다 동명사, 즉 주어 부입니다. 그래서 시계를 its usual place, 그 원래 위치로 되돌려 놓는 것은, 그 다음에 이 동사 부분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에 bring을 쓰면 틀린 표현이 돼요. 왜냐하면 핵심 주어는 returning, 동명사였기 때문에 항상 단수 취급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되돌려 놓는 것은 brings back, 어, 다시 되돌려 줍니다. 뭘? A feeling of comfort, 편안한 느낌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시로 시계 하나만 평소에 차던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돌려 차면은 굉장히 어색한, 어색한 느낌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원래 하려던 주제로 다시 돌아가는데 만약에 feelings, 이게 핵심 주어입니다. Of discomfort, 불편한 느낌이 accompany, 수반된다면, 자, 무엇에 수반되냐면은 so minor an alteration, 그렇게 사소한 변화에도. 자, 얘도 이제 중요한 표현인데 얘는 문법적으로 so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관사 a나 an 쓰고 플러스 명사. 얘는요, such 표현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such a 형, 명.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이게 똑같은 표현입니다. Such a minor alteration. 같은 표현입니다. 그렇게 사소한 변화를 수반한다면 how much more so, 얼마나 많이, 훨씬 더 많이 그러하겠는가. 이때 how much more so가 의미하는 거 그대로 받아 적으세요. How much more feelings of discomfort are accompanied. 불편한 느낌이 얼마나 더 수반되겠는가. With significant behavior changes. 중대한 행동 변화에 있어서는. 그렇게 사소한 것에도, 그 작은 변화에도 불편한 느낌이 든다면 큰 행동 변화에는 얼마나 더 그러하겠는가. 자, 그러면서 it's easy. 이때 it은 마찬가지로 가주어입니다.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 진주어 형태입니다. To imagine, 상상하는 것은 뭘 상상하냐? 자, 여기에 뒤에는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왜 어떤 사람들이 여기는지 change, 변화를 virtually intolerable, 사실상 참을 수 없는 것으로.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intolerable 얘는 목적어인 change에 대한 보충 설명 자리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로서 항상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근데 우리 여기 보어 자리에 가장 많이 나오는 문법 문제가 뭐냐면은 형용사 자리에 부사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렇게 부사를 쓰면 틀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